안녕하세요. 모두 사는 그날까지 잘살기 프로젝트 우리부동산 김성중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평택에 있는 모산 영신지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을 지금 건축하고 있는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지금 건물을 지금 짓고 있죠. 1층 지금 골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대지 면적이 91.5평이고요. 복층 연면적까지 해서 한 190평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총 매매 금액은 21억이고요. 총 세대수는 12세대입니다. 원룸이 2세대, 투베이가 8세대, 투룸이 1세대, 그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융자는 한 13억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여기에서 전세를 한 2개 정도 놓게 되면은 보증금이 한 3억 2,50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고, 투자 금액은 4억 7,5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연수익이 5,440만 원 나오는 그런 수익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이제 다가구 주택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데, 이 모산 영신지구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도시개발 사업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쪽 라인들, 요쪽 라인들, 요쪽 라인들이 근생 지역들이에요. 1, 2층 상가 또는 전부 다 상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로 주변으로 해서 상업시설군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는 다가구 주택이나 이런 주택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생활의 편리성, 그리고 도시의 깨끗함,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갖춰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모산 영신지구에 있는 건물들은 1대1 주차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은 바로 7개 일반 산업단지인데요. 바로 모산 영신지구에서 바로 앞에 있어요. 물론 여기에 KGM 모터스 산업단지도 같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주변에 뭐 다른 산업단지들도 많기 때문에 앞에 이제 영상을 계속 보시게 되면은 이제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빈 땅들은 이쪽은 아파트 부지고요. 이쪽은 영신지구 부지입니다. 아직 개발 초기이죠. 모산 영신지구는 영신지구에 비해서 한 2년 정도 개발을 앞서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 있지만 지금 보이시는 이곳은 영신지구죠. 아직 개발 초기입니다. 모두 다 삼성이라는 프리미엄을 안고 있고 지제역이라는 프리미엄을 안고 있는 그런 택지 개발한 신도시입니다. 자, 여기는 BRT 버스 정류장이에요. BRT 버스 정류장이죠. BRT 버스 정류장을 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면은 삼성전자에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이 삽니다. 그런 분들이 전부 다 자가로 다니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전기자동 자전거, 킥보드, 오토바이를 이용하기 때문에 앞에 인근에 BRT 버스 정류장이 있다는 것은 상당히 이점으로 작용되죠. 그리고 BRT 버스 정류장에서 앞으로 쭉 올라가면은 바로 지제역입니다. 지제역은 SRT역이죠. 서울 수서까지 21분에서 23분, 부산까지는 한 2시간 10분에서 30분 정도 거리고요. 얼마 전에 방송을 통해서 GTX AC 노선이 들어온다고 방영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남까지 접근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확보해 놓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KTX까지 들어온다고 하니 앞으로 복합 환승역으로서 평택이 발전하면은 아마 지제역 인근이 제일 발전할 거예요. 물론 지제역은 삼성이라는 반도체 회사의 사업장에서 인근에 있기 때문에 더 발전을 하겠지만 이 지제역 주변으로 해서 상권도 엄청나게 크게 생기고 주변에 택지 개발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평택의 중심은 지제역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제역 앞에 있는 영신지구, 모산 영신지구가 그 많은 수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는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이죠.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 말하면 뭐합니까? 삼성하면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그런 기업이죠. 물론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다 압니다. 그런데 그 삼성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투자처, 그곳이 바로 반도체인데 그 반도체 사업 분야를 하는 곳이 바로 평택입니다. 이 평택에 있는 이 반도체 사업장은 P1부터 P6까지 이루어져 있는데 현재 P3까지 준공된 상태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P4, P5를 지금 골조 작업을 하고 있는 상태이며 2032년까지 총 171조를 투자해서 준공을 한다고 하니 이 평택이 얼마나 발전할 건지는 우리가 예측해 보면은 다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단일 사업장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큰 현장, 그것이 바로 평택 반도체 사업장이기 때문에 그것을 배후도시로 두고 있기 때문에 이 모산 영신지구, 영신지구는 그만큼 투자 가치가 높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택지 개발이 너무 잘 되어 있는 그런 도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바로 송탄 일반 산업단지가 있고요. 앞에 아까 말씀드렸었죠? 여기가 KG모터스 구명이 쌍용 자동차 사업장이고요. 7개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또 하나의 산업단지인 평택 일반 산업단지까지 이렇게 총 4개의 산업단지들이 모산 영신지구를 둘러싸여 있습니다.
공단이 둘러싸여 있다는 것은 다른 말로 그만큼 많은 인구들이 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전국에서 이곳으로 일하러 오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택이 발전하는 도시고 성장한 도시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평택은 2012년에 인구가 43만 정도였고 올해 인구가 59만 2천만 명이었어요. 그리고 2040년까지 평택은 96만을 목표로 해서 계속 성장하는 성장형 도시입니다. 전국에서 이런 성장형 도시가 어디 있습니까? 서울도 인구가 감쇄하고 있고 경기도권, 수원이나 이런 큰 대도시도 인구가 계속 줄어듭니다. 지방에 있는 도시는 말하면 뭐합니까? 맨날 우리가 뭐 신문에도 나오고 뉴스에도 나오고 유튜브에도 나오지만 부산 같은데, 대구 같은데, 광주 같은데 인구가 계속 줄어들어요. 그런 큰 대도시가. 하지만 평택만큼은 계속해서 성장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평택이 계속 발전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평택에 투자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발전을 하는데 평택이 누가 유입이 되냐면은 젊은 층들이 유입이 됩니다. 계속해서 고령화되는 사회 속에서 평택만큼은 젊은이들이 모여드는 곳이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만한 많은 일자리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런 곳에 투자해야지만이 우리가 올바른 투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전국이 전부 다 어려워요. 모든 사업이 다 어렵습니다. 부동산 경기도 어렵고. 하지만 어렵기만 하겠습니까? 이제는 좋은 발전하는 그런 길로 나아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때 가서는 지금보다 엄청난 발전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건물이 다 지어지게 되면은 투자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 투자 분석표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지 면적은 302.2제곱미터고요. 평수라면 91.5평입니다. 예상 연면적이에요. 복층 면적이 들어가기 때문에 190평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2024년 이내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총 세대수는 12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원룸 2세대, 투베이 8세대, 투룸 1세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복층으로 되어 있죠. 매매 금액은 21억이고요. 융자는 13억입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지금 3억 2,500인데 여기 보면은 투베이 1개, 투룸 1개가 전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임시로 해놓은 거고요. 나중에 뭐 투자금이 좀 여유가 있으시면 월세로 빼면은 그만큼 수익이 많이 나오겠죠. 이렇게 했을 때 투자금 4억 7,500만 원이고 이자를 공제하고 연으로 봤을 때 순수익이 5,440만 원, 수익률은 11.45%입니다. 대출 금리는 변동금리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바뀔 수 있지만 현재 계속해서 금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대출했는데 5.34 정도에서 받았기 때문에 이 건물이 지어지게 되면 앞으로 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가면은 아마 5% 또는 5% 미만으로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모두 잘 사는 그날까지 잘살기 프로젝트 우리부동산 김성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